자, 크림슨 코랄 슈퍼 에픽 출시됐습니다. 자, 풀과금 때렸고요. 이야, 와우. 신규 쿠키 이십사만 개 뽑기. 등장 나, 화면 나올 때까지는 그냥 천천히 보고요. 하나 등장시 보고 나서 그냥 all skip 때릴게요. 출발. 네, 등장만 보고 나머지 all skip. 자, 꽝은 패스. 야, 나는 이상하게 꼭 이런 중요한 뽑, 그렇지! Good! 야, 얼마나 화려하게 나오는지 봅시다. 보여주세요. 등장해! 아! 아, 민트 초코. 아, 이런. 마일리지식 천자 극혐이네요. 이게 뜨는 사람들은, 잘 뜨는 사람들은 또 뽑기가 쉬운데, 안 뜨는 사람들은 또 극혐이죠. 부탁한다. 떴다! 떴다! 떴다!
겁도 없이 인어들의 바다에 파고들었군.
야, 이렇게 나오는구나! 와. 이야, 이렇게 나옵니다. 오. 크림슨 코랄.
왕국을 지키는 것이 보석 인어.
방어형의 전방이다. 오, 야, 이렇게 모습이 나오네. 야, 이거 뽑는 맛 있겠다. 만약에 크탈 뽑기나 이런 걸로 나오면. 자, 이제부터는 all skip. 아, 빠르게 좀 넘겨봅시다. 저 이십사만 개 저거 다 보면 밤새. 아! 야, 에픽 세 개 떴는데 하나도 안 떴어. 젠장. 아, 주작 봐, 이거 진짜. 하, 주작 보소. 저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 진짜? 와, 얄미워, 진짜. 자, 이렇게 완품으로 하나. 제발, 완품으로 쫙쫙 나와 주세요. 코랄, 코랄, 코랄. 나 저번에 스타더스트 때부터 나는 슈퍼에픽 운이, 아니, 왜 이러냐? 아니, 조각조차 안 떠. 완품 나와줘. 야, 얘 진짜 단단히 사기적인가 보다. 이렇게 안 주는 거 보면 진짜 얼마나 같이 있으라고. 오! Good! 하나 획득! 오, 야야야, 갑자기 잘 나오네? 안 준다 안 준다 하면은 잘 주는 대부. 아, 갑툭 샤글은 뭐야? 자, 이렇게 크림슨 코랄. 조각도 많이 많이 나와라.
삼 초월까지 잘 나오면 찍을 수도 있긴 한데. 꽝꽝꽝. 와, 또 안 나오기 시작한다. 코랄 토핑은 일단 저도 써봐야 될 것 같아요. 비낭시에 아군한테 피감 사, 증가를 삼, 이십오 퍼센트 줘요? 아니, 아, 미쳤네? 야, 그냥 완전 사기적인 쿠키네. 홀리베리 그냥 저격으로 나왔네. 와, 이렇게 결국에는 홀리베리를 크림슨 코랄 자체 피감 버프가 삼십 퍼센트예요? 홀리베리야, 수고 많았다. 그리고 오래 했지. 아, 좋아요. 홀리베리 많이 했잖아. 홀리베리 몇 달 했죠, 여러분들? 자, 일월 달부터 해먹었으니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많이 해먹었네. 아, 나 한 번에 그 두 개 뜨는 것도 좀 보고 싶은데. 자, 아직 십육만 개. 야, 근데 십육만 개 나 반 썼는데 완품은 별로 많이 안 나왔다. 그죠? 완품 세 개 나왔나? 와, 풀과금 했는데 세 개? 생각보다는 안 나온 건데? 코랄 오 초월 되는 거 보고 싶다고요? 오 초월은 거의 불가능급이라. 크림슨 코랄. 근데 뭐 홀베가 날아가는지 아닌지는 일단 써봐야 될 것 같고, 같이 쓸 수도 있으니까. 아, 정답은 일단 써봐야 된다. 오! 좋았어. 크림 옆자리 용가 아닌가요? 글쎄, 용가 쓰기보다는 뒤쪽에 차라리 이제 생존이 높아진 바다요정을 쓰는 게 더 좋지 않을까요? 바다요정도 안 죽을 것 같은데? 아! 장난하나! 쌍정글은 또 뭔 말이야? 자, 십삼만 개 더. 둘 다 창 들고 있다고요? 저게 둘 다 만약에 코랄이었으면, 아, 레전드 진짜 찍는 건데. 조각은 잘 나오는데. 그렇지! 자, 이제 초월로 들어가나? 아! 아, 건볼. 크림슨 개사기라고요? 제가 예측했어요. 아니, 난 크림슨이 대놓고 사기일 것 같긴 했어. 얘 홀베 완전 대체로 나오는 거라. 슈바가 락스타로 인해서 교체가 됐고요. 지금 흐름이 크림슨이 딱 그 홀리베리 교체 시기야. 아, 근데 진짜 안 나온다. 와, 더럽게 안 나오네. 와, 진짜. 나는 근데 꼭 이거 뽑기 운이 다크 카카오 때 운 모든 진짜 내 킹덤 운을 걷다 싹 다 썼나봐. 아, 그 뒤로 나 뽑기가 그냥 다 폭망이야. 내 뽑기는. 자, 이어서 출발 십만 개. 바카 떡상 가능성 있나? 아니요? 바카, 아, 몰라. 아, 모르겠다. 아, 모르겠다도 아니다. 이제 그럴 수도 있겠다. 결국에 바다종이나 바카나 걔가 아레나에서 쓰지 않는 이유, 결정적인 이유가 불안정성이었어요. 되게 안정성을 못 줘서. 근데 시너지 좋게 만약에 쓸 수 있다면 말이 다르지. 그러면. 아, 완품 하나만. 아, 에픽은 잘 뜨는데 별 희한한 에픽.
아니, 이게 좋은 쿠키는 진짜 덜 주는 게 맞아. 이게 에픽 뽑기도 그렇고 내가 항상 느끼는 거지만 진짜 덜 줘, 나는. 이거 내가 볼 때 재수 좋은 사람은 첫날 오초월도 뜨겠다. 운 좋은 사람들 오초월 나왔겠는데? 나는 운이 나쁜 편인 것 같고. 아우, 이제 하나 나오네. 아우, 대단해요, 대단해. 아, 나 크탈 뽑기도 좀 해볼까? 크탈 좀 많이 모았는데? 마일리지도 좀 쌓을 겸 크탈도 한 삼십만 개 남기고 싹 다 간다. 아, 난 내가 볼 때 크림슨 코랄은 확실한 사기성이 난 보장됐다 느껴져가지고 난 과감한 투자를 해야 되겠어. 아, 조각이 안 늘어나는 거는 초월로 진입해서 그래요. 크림슨 코랄 기본 피감이 육십이래요? <laughs> 진짜야? 크림슨 코랄 기본 피감 육십이라는 게 사실이야? 저건 좀 심각한데? 에이, 설마. 제발 완품으로 팍팍 좀 주세요. Good. 하나 더 추가. 아, 코랄 완품 하나만 더 주면 진짜 너무 행복할 것 같은데. 어, 좋아, 좋아, 좋아. 하나 더 추가. 바이오블퍼 같이 안 쓰려나요? 오, 야! 뒤에 터진다? 오, 야! 야, 나 오초월이야! 진짜 오초월이네? 야, 뭐야! 조각이 잘 나왔긴 했나 보네, 진짜. 야, 이거 이렇게 되네. 아, 이거 크탈로 주지, 진짜. 아, 이거, 아, 이거 차라리 친구한테 선물이라도 주면 좋지. 야, 이거 여러분들 이거 가격으로 얼마인 줄 아세요? 이거 칠만 칠천 원인가, 여러분들? 이거 패키지 얼마에 팔지, 이거? 아, 저 이거 칠만 이천 원으로 주세요, 차라리. 그냥 다른 패키지로 바꿔주시면 안 될까요? 진짜. 야, 영혼 물약으로 진짜 증발되는 거 너무 아깝다. 아, 피눈물 나, 진짜. 야, 씨, 이게 오초월이 돼버리네. 자, 크림슨 코랄 오초월 뽑기 리뷰는 마무리. 자, 성능 리뷰는 다음 영상에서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